안녕하세요, MHasin입니다. 최근 와우 커뮤니티에서 핫한 이슈가 하나 있었는데요. 일명 쐐즌검 버스 논란인데 MMORPG에서 버스 행위는 국내 및 해외에서도 쉽게 목격할 수 있는 행위이지만 왜 이슈가 되는지, 그리고 대체 왜 유독 엠엠오알피지에서는 버스를 타려고 하는 사람과 태우는 사람이 많은지 영상으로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쐐즌검 버스 논란은 한 유저분에 의해서 다시 제기가 되었는데요. 그 유저분께서는 글로벌로 십칠 단 쐐기를 가려고 하는 과정에서 십구 단 시크를 하신 힐러님이 신청을 하길래 받았는데 해당 단수의 실력이 아니어서 살펴본 결과 십팔 단과 십구 단은 쐐기 랭커분들이랑만 갱신을 한 기록이 남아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쐐즌검 버스는 상대평가로 영 점 일 퍼센트의 유저들에게 주어지는 업적이고 순위 경쟁이라 누군가를 밀어내는 구조이기에 옳지 않다는 의견을 커뮤를 통해서 말한 것이죠. 근데 놀랍게도 해당 행위에 대한 정당성이 커뮤에서 며칠 내내 화두가 되었고 이 주제로 주말까지도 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쐐즌검에 대한 설명, 엠엠오알피지에서 버스가 많은 이유, 옹호파와 반대파의 의견 정리, 그리고 한국 와우 투기장을 예시로 버스가 끼치는 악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에는 제 개인적인 의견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시죠. 일단 쐐즌검 버스에 대한 정당성을 얘기하기 이전에 쐐즌검이 정확히 무엇인지 아셔야겠죠. 최근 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알 수 있었지만 와우를 오래 하셨더라도 최상위 컨텐츠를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 보니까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설명드리면 쐐즌검이란 시즌 종료 시점 기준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쐐기 rating 유저들에게만 주는 명예칭호 및 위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또 레이드 손님팟이랑 어설프게 비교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레이드 손님팟하고는 궤가 좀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레이드 손님팟은 손님으로 참여하시는 분들의 목적이 매우 다양한 편이며 파밍해 가시는 아이템이나 탈 것, 위협 획득의 경우 시즌 내내 인원 제한이 있는 게 아니지만 쐐즌검 버스는 돈을 내고 시즌 종료 때 한정된 인원만 받는 보상까지의 랭킹을 버스를 받는 행위인 것이죠. 그러니까 레이드 버스는 내가 탈 것을 먹으러 가도 내가 먹었기 때문에 같은 서버에 있는 불특정의 누군가가 탈 것을 못 먹게 되는 게 아닌 거고, 쐐즌검 버스는 내가 버스를 받으면 나로 인해 순위가 밀려난 다른 누군가가 보상을 못 받는 거라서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쐐즌검 버스는 돈을 내고 랭커가 되고자 하는 목적의 행위인 것이고, 랭커가 되면 이렇게 평생 계정에 남게 되는 위협과 칭호를 획득하게 되는 것이라서 와우를 오랫동안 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탐낼 만한 보상인 것이죠. 이런 버스나 대리 같은 건 사실 유사 장르 또는 다른 장르의 게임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부분이긴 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쐐즌검 버스라는 게 대충 어떤 것인지는 이제 이해가 되셨을 것 같습니다. 로아만 해도 피브이피 컨텐츠 버스와 대리는 언제나 존재해왔고 롤 또한 대리 또는 헬퍼와 같이 챌린저를 쉽게 달아주는 행위들이 존재해왔으니까요.
그렇다면 근본적으로 왜 엠엠오알피지에서는 버스가 유독 많은 걸까요? 유저들이 개념이 없어서? 아니면 게임사가 방치해서? 일단 게임 플레이의 기본 골격을 이해하시면 좋은데, 우리가 게임을 즐기려고 할 때 보통 돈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 돈을 게임사한테 지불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게임사는 게임 서비스를 저희한테 제공을 합니다. 또는 콘솔 게임이라면 게임 씨디나 팩을 제공을 하겠죠. 그러면 우리는 이 게임 서비스로 뭘 얻을 수 있냐? 성취감, 재미, 만족감과 같은 유흥적인 감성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일반적인 게임에서의 골격이라면 엠엠오알피지는 돈과 더불어 시간을 게임 서비스에 투자하는 만큼 성취적인 과정에서의 결과물이 매우 달라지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와우로 따지면 레이드 최정예 도전이라든지 탈 것을 수집하러 다니는 모험이라든지 또는 쐐즌검을 달성하기 위해 쐐기 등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성취감을 충족시켜주는 컨텐츠로서 시간을 투자하게 만드는 설계인 것이죠. 그렇다 보니 엠엠오알피지는 게임사에서 돈과 시간을 지속적으로 투자할 수 있게 게임 서비스 상품을 지속적으로 패치를 통해 관리를 해주는 것이고, 우리는 이 두 가지를 통해 게임을 계속 즐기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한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MMORPG 기준으로 본다면, 그리고 와우를 기준으로 본다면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 자원인데 개개인별로 게임 서비스에 사용할 수 있는 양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십 대 백수 대학생과 사십 대 애아빠가 각자 가지는 여유의 시간이 다르듯이 시간이라는 자원은 유저가 아무리 노력해도 현실이 받쳐주지 않으면 게임에 투자를 못하게 되는 자원인 것입니다. 그래서 돈은 여유가 있지만 시간이 없는 유저들은 대부분 엠엠오알피지라는 장르의 게임을 안 하게 되거나 아니면 현질을 통해서 저 게임 서비스의 성취감, 재미, 만족감을 이룰 수 있는 게임들을 찾게 되는 건데요. 와우의 경우에는 여기서 버스 또는 대리 행위가 추가적으로 유저의 돈에 의해서 게임 서비스에 나오는 결과물들을 달라지게 할 수 있는 것이고, 유저 입장에서는 시간을 쓰지 않고서도 유사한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기에 소수의 돈이 많으신 유저분들은 시간 대신 돈을 써서 게임을 즐기고 계신 것이죠. 물론 레이드나 쐐기 같은 컨텐츠는 직접 해야만 재미를 느낄 수 있다 라는 주장을 하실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게임은 어디까지나 개인의 취향껏 즐기는 것이라 개개인별로 어떤 과정과 결과가 재미가 있고 성취감이 있는지는 함부로 단정 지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시간을 쓰던 돈을 쓰던 본인이 더 여유가 있는 것을 사용하는 건 본인의 선택이니까요.
그런데 MHasin님, 그래서 시간이라는 게 얼마나 차이가 나는 건가요? 돈 주고 하는 거랑 내가 내 시간을 투자해 노력하는 거랑 차이가 많은가요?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겠죠. 왜냐면 쐐즌검은 극소수의 사람들만 도전하는 컨텐츠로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얼마나 시간이 차이가 나는지는 체감이 안 되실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비교할 수 있는 이미지를 가져와 봤는데요. 첫 번째 이미지를 보시면 이게 한 개의 던전을 정상적으로 고단 등반하는 한 유저의 지표인데, 보시면 하나의 던전을 십구 단 시간 클리어를 하기 위해서 십팔 단을 사 주 안에 일곱 번을 시크를 하셨고요. 십구 단을 두 번 시크를 못 하셨고 결국 삼, 세 번 도전하셔서 십구 단을 시크를 하셨습니다. 즉 하나의 던전을 단수를 올려 시크를 하기 위해서 한 달 정도 걸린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정확히 게임 플레이 시간으로만 계산을 한다면 쐐기 한 판당 삼십 분 정도니까 십팔 단에서 십구 단까지 시크를 올리기 위해 최소 삼백 분의 시간, 다섯 시간 정도를 던전 하나에 투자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실 이미지는 버스가 의심되는 유저의 쐐기 기록입니다. 보시게 되면 십 단, 십이 단, 십삼 단 쐐기 시클 기록이 있으시죠? 근데 뜬금없이 갑자기 십육 단 시클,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십팔 단 시클을 하셨습니다. 비슷한 순위의 유저분인데 누구는 한 달 걸려서 단수를 하나 올렸는데 누구는 갑자기 십삼 단에서 십육 단 시클을 하고 갑자기 또 십팔 단을 시클을 한다? 누구는 다섯 시간 게임에서 삼, 세 번 도전 끝에 겨우겨우 올라가는데 누구는 랭커 기준 하루나 이틀 십 단에서 몸 풀다가 딸깍 돈 내고 삼십 분이면 비슷한 결과물이다? 근데 나중에 시즌 끝나고 똑같은 위협과 칭호를 달고 다닌다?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돈을 쓰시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결과물은 똑같은데 시간이 엄청 덜 들어갔으니까 돈을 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것만큼 효율이 좋은 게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정확히 유저들이 어떤 의견을 말하고 있는지도 궁금하시죠? 옹호하는 사람들은 무슨 논리인지, 반대하는 사람들은 어떤 논리인지 비교해보기 위해서 정리해서 가져와 봤는데요. 옹호파의 경우 골드를 내고 버스를 받는 건 레이드 손님 팟이랑 다를 바 없다고 하고 있고, 코칭을 받기 위해서 돈을 낸 거일 수도 있고, 쐐즌검을 달기 위해서 버스를 받은 거라는 정확한 증거는 없다는 것도 있고, 대리행위는 질타를 받아야 마땅하지만 버스의 경우에는 결국 내가 일 인분을 해야지 시클이 가능해서 기본적으로 버스를 타는 사람의 실력도 인정은 해야 한다 라는 의견도 있고, 게임사에서 버스는 제재를 하지 않는 행위 중 하나이니 골드를 주고 버스 받는 건 아무런 문제가 안 된다는 의견도 있으며, 돈이 없어서 경쟁에서 밀리는 게 왜 우리 탓이냐라는 조롱적인 의견도 있었습니다. 반대파의 경우 앞서 언급했듯이 쐐즌검 버스의 경우에는 레이드 손님 팟이랑 달리 상대적 평가가 되어서 누군가가 피해를 보는 구조이니까 비교할 거면 차라리 레이드 명전 버스랑 비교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고, 버스를 타서 점수를 올린 사람들이 유사 단수에서 쐐기를 플레이를 지속하기 때문에 위장 취업으로 인한 피해를 다른 유저들이 볼 수 있다는 의견도 있고, 게임사가 제재를 못한다고 해서 그것이 무조건 허용된 행위라고 할 수 없다는 의견도 있으며, 한국 와우 투기장도 버스, 대리 또는 매칭 조작으로 망해서 피브이피 컨텐츠를 즐기려고 하는 유저들은 대부분 북미로 이주하였는데 쐐기 버스도 계속 사회적으로 허용되면 안 된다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버스가 문제가 되는 거라면 게임사에서 이렇게 버스를 운영하는 유저들 또는 버스를 타는 유저들을 제재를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도 하실 수 있는데, 이전에 한국 와우 투기장에서도 지금 쐐즌검 버스와 유사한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와우가 워낙 오래된 게임이라서 다수가 모르실 수도 있는 예전 과거의 한국 와우 투기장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언급하고 가면, 게임사에서 왜 이런 행위들을 제재를 안 하는지, 이전 유사한 길을 걸어온 투기장 시장은 어떻게 되었는지 커뮤에서 긁어온 글을 보여드리면 이해가 좀 더 빠르실 것 같으니 보고 가겠습니다. 한국 와우 투기장 시장의 경우에도 예전에 버스와 대리가 판을 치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그렇다 보니 정상적으로 컨텐츠를 즐기려고 하는 유저들은 최상위 유저들과 매칭이 되면서 일명 양학을 당해버리고 게임 자체의 흥미를 잃어버리게 되어 결국 해당 컨텐츠는 한국 와우에서는 아예 사장되어 버렸습니다. 이제는 하는 사람이 없게 된 것이죠. 이 커뮤에서 긁어온 글의 글쓴이도 정상적으로 투기장을 플레이하던 유저였는데 어느 순간 주변에 자기랑 플레이하던 유저들이 최상위 투기장 rating 유저에게만 주어지던 검투사 칭호를 버스를 받아 찍는 것을 목격했던 거고, 버스, 대리, 매칭 조작을 통해 현금벌이를 하던 그 최상위 유저들은 투기장 컨텐츠를 망치고 있다는 저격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아무런 제재 없이 게임을 계속 플레이를 이어나갔고 결국 선량한 유저들은 다 접게 되어버렸다는 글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듯 골드나 현금을 통해 버스를 받는 행위는 현재까지는 게임사에서 제재를 함부로 하지 못하는 행위 중 하나이며, 이 사람이 진짜로 현금을 주고 버스를 받은 건지 아니면 현실에서 만나가지고 친구가 되어서 갑자기 게임을 같이 하고 있는 것인지 게임사에서 알 방법이 없다 보니까 사설 사이트 골드 구매의 경우라면 특별한 공동활동 없이 비정상적인 골드 거래만 발생하는 부분을 통해 잡을 수 있겠지만, 현금이나 골드를 받고 게임 플레이를 같이 해주는 버스 행위의 경우 그 거래된 현금을 따로 금융기관을 통해 추적할 방법이 있는 게 아니면 단순히 골드를 받고 투기장이나 쐐기와 같은 협동 컨텐츠를 같이 플레이했다고 해서 제재를 할 명확한 근거가 없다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 말하고 싶은 게 있다면 손님 팟이나 버스를 저 같은 일개 유저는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와우라는 게임이 계속 이렇게 극소수의 자본으로 컨텐츠 안에서의 유저 순위가 바뀌는 게임이 되어버리면, 그런 이미지가 계속 바뀌면 결국 게임은 망합니다. 한국 와우 서버 가뜩이나 계속 인구가 줄고 있을 텐데 그거 위협이나 칭호 달겠다고 이기적으로 게임하시면 나중에는 그거 달고 자랑할 서버가 없어질 거예요. 그리고 쐐즌검 버스를 돌리시는 기사분들, 와우 레이드 명전이라든지 쐐즌검이라든지 게임을 순수하게 경쟁을 통해 자신의 실력을 입증하고 싶어하는 순수 재미의 영역에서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들도 아직 많습니다. 게임을 계속 공정하게 플레이할 수 있게 쐐즌검에 영향을 줄 단수까지는 버스 운영을 안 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버스 타는 걸 즐기시는 돈 많으신 분들, 어차피 본인이 노력해서 얻는 타이틀도 아닌데 남의 거 뺏어서 얻는 일개 위협과 칭호, 뭐가 그리 본인한테 귀중하겠습니까? 부디 게임을 순수하게 즐기는 분들께 양보해주시면 너무나 고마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최근 와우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이슈에 대해서 영상을 소개드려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